자식을 성공시키는 부모의 특징. 자기 존중감을 키워주는 부모는 자녀에게 존중을 가르쳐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습관을 길러줍니다. 긍정적인 마인드셋을 전파하는 부모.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어려움을 긍정적으로 대처하는 자세를 자녀에게 보여줍니다. 의사소통과 소통력을 가르치는 부모. 존중과 이해를 바탕으로 건강한 의사소통을 가르쳐줍니다. 노력과 인내를 가르치는 부모. 자녀에게 노력하고 인내심을 갖는 것의 중요성을 이해시켜줍니다. 자기 성장을 존중하는 부모는 자녀의 강점과 약점을 이해하고 자신을 발전시킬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줍니다. 목표 설정과 계획을 가르치는 부모. 목표 설정을 이루기 위한 계획을 세우는 법을 가르쳐줍니다. 안정적인 가정 환경을 제공하는 부모는 자녀가 능력을 발휘하고 학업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해줍니다. 끊임없이 응원하는 부모는 자녀가 실패하더라도 그것을 학습의 기회로 삼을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런 부모님들의 특징들이 자녀의 성장과 성공에 크게 기여합니다.